안녕하세요. 고민하는 목사 이영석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부터 보시죠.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들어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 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예수님의 놀라운 가르침과 권위 있는 능력, 신비한 치유 사역은 사람들로 예수님께 매달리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들의 간절함은 예수님으로 하여금 마을에 들어가지도 못하게 만들었죠. 마가는 1장 45절에서 그런 예수님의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그런 일상을 보내시던 중 예수님께서는 가버나움에 들어가시게 되었습니다. 역시나 사람들은 예수님이 들어간 집을 둘러싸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서 이야기해 주시니 사람들은 얼마나 매료되었을까요? 당시 사람들의 집중력과 예수님을 향한 열망이 얼마나 강렬한지 그들 뒤에 다가온 힘겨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었음에도 이들은 그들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중풍에 걸린 친구 하나와 그를 긍휼히 여긴 네 명의 친구들이었죠. 예수님이라면 중풍을 치료해 주실 거라고 믿고 찾아왔지만 예수님 주위에 모여있는 무리들로 인해 예수님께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의 무관심과 결코 기대할 수 없는 배려, 그럼에도 친구들은 포기할 수 없었기에 천장을 뚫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결국 예수님의 관심을 획득했죠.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고치실 때요, 이전에는 하지 않았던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게 문제가 돼요. 본문 2장 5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자리에 서기관들이 있었거든요. 이들은 예수님의 선포를 듣고는 이것이 신성모독이라는 것을 바로 캐치했습니다. 예, 신성모독이죠. 이들은 분명 7절과 같이 놀라고 이상하게 여겼어요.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라고 이야기하죠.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용서를 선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직접 지금 용서를 선포하고 계시는 거죠. 이건 오직 하나님께서만 하시는 일이에요. 그 일을 누가 다시 대신한다는 걸 본다면 이상하게 느낀다는 거죠. 여러분도 아마 그러실 수 있는데요. 누군가 스스로 내가 예수야 라고 선포하고 다닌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실까요? 그 사람이 다가와서는 자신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이야기한다면 여러분은 참담함이나 놀라움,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혼란을 겪지 않으시겠어요? 예수님도 종교 지도자들과 다툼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이 일 이후로 예수님은 바리새인, 사두개인, 열심당원, 서기관들이랑 끊임없이 토론하고 논쟁하고 다투어야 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서기관의 말이 틀렸나요? 7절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이거 맞는 말이잖아요. 죄사함은 오직 하나님만이 가능한 일이죠. 이들에게 문제가 있다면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모른다는 것 한 가지인 거죠. 여기서 제가 궁금했던 건요, 예수님은 왜 문제를 만드시는 걸까? 라는 거였어요. 예수님은 이전과 다르게 왜 죄사함을 선포하시는 거지? 이전엔 그저 귀신을 떠나게 선포하시고 열병을 떠나라고 선포하시고 병을 고치실 뿐이었는데 여기서 왜 갑자기 죄를 사하신다고 선포하는 걸까? 예수님은 그 자리에 있는 서기관들을 몰랐을까? 아니면 그런 선포가 문제없이 받아들여질 거라고 생각하신 걸까? 그럴 리가 없잖아요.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에 서기관이 있다는 것도 아셨을 거고 죄사함을 선포한다면 그게 문제가 될 것도 아셨겠죠. 그럼 뭐죠? 그 자리에 서기관이 있는 것도 아시고 그것을 들으면 그들이 걸려 넘어질 것을 아시면서도 그걸 선포하셨다면 의미가 있는 것이겠죠. 다양한 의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쩌면 중풍병자에게 분명히 죄가 있어서 죄사함의 은혜가 필요했을 수도 있죠. 혹 어쩌면 예수님에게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는 걸 보일 필요가 있을 수 있어요. 다양한 해석과 가능성 가운데 저는 한 가지에 집중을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당대 지도자들에게 파문을 던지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을 향해 신성모독이라는 죄명이 붙는 경우가 딱 두 번 있어요. 한 번이 바로 오늘 본문인 거죠. 그 첫 번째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의 경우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제사장 앞에 서 있을 때였습니다. 마가복음 14장을 보면 대제사장 앞에서 계신 예수님을 그리고 있죠. 대제사장은 사람들로 하여금 거짓 증언하도록 종용했어요. 사람들은 서로 말이 맞지도 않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거짓 증언을 했고 결국 대제사장은 예수님에 대해 신성모독죄를 뒤집어 씌웁니다. 마가복음 14장 64절에서 65절인데요. 그 신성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하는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예수님께서는 바로 오늘 본문에서 시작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때까지 신성모독이라는 의심 그리고 오해를 감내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선포로 인해 사람들이 오히려 오해할 것을 아셨지만 선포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의 선포로 인해 문제가 생길 것을 아셨지만 그 문제를 향해 나아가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선포로 인해 악성 반대자들이 생길 것을 아셨지만 묵묵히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선포로 인해 종교 지도자들의 반대를 직면할 것을 아셨지만 오히려 그 반대와 오해와 왜곡을 마땅한 것으로 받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선포로 인해 결국 십자가를 지실 것을 아시면서도 그 선포를 아끼지 않으십니다. 왜요? 그 자리에 있는 이들이 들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서기관이요. 그리고 그로 인해 오해가 생기고 왜곡되고 트러블이 생겨야 했기 때문이죠. 그것이 점점 심해져서 결국 그 예수님의 인생을 십자가로 이끌겠지만 그래야 했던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기 때문이죠. 그러니 그분은 그 모든 것을 감내하십니다. 이 말씀을 처음 읽은 마가복음의 첫 독자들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무엇을 느꼈을까요? 우리는 마가복음을 시작할 때 마가복음 독자들의 상황이 어떠했는지 이미 나눴어요. 로마의 대화제로 인해 시작된 박해의 절정의 시기였죠. 그로 인해 유대교로부터는 버림받았어요. 로마 사회에서는 버림받고 유대교로부터도 버림받은 시기. 즉 마가복음의 독자들은 사회로부터 핍박과 압박, 정치적, 경제적 소외를 당했고 유대교로부터는 파면을 당한 상황입니다. 왜입니까? 이들이 소수이기 때문이었죠. 약하기 때문이었어요. 괴롭히고 때리고 죽어봐야 사회에는 별로 큰 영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을 괴롭히면 괴롭힐수록, 죽이면 죽일수록 사람들의 분노와 원망과 혼란이 잠재워지고 사회가 안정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을 공공의 적으로 만듦으로 사회의 안정과 평안이 유지되기 때문이었죠. 그러니 진실은 소용없습니다. 죽어가는 이들의 호소는 시끄러운 잡음이었죠. 그들이 죽어가면서도 지켰던 가치는 주변 사람들에게는 무용한, 아니 오히려 이상한 아집으로 보였습니다. 왜요? 그들이 소수이기 때문이죠. 세상에 쓸모없는 버러지 같은 이들에게, 그런 초대교회에게 예수님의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그분도 그러셨다. 자신의 소중한 것이 가치 없다 매도되는 이들에게 예수님도 그런 취급을 받으셨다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자신들에 대해 사회적 폭행과 위협이 있을 때 예수님도 사람들의 왜곡된 시선과 비난을 감내해야 했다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자신들에 대해 사람들의 비난과 손가락질이 도를 넘어설 때 예수님은 오히려 스스로 그 길을 자처하시고 걸어가셨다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그들을 위해서요. 죄사함을 위해서요. 그것이 그분이 걸으셔야 하는 길이었기 때문에 걸으셨다는 이야기가 들려오는 것이죠. 우리도 어쩌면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리고 초대교회가 걸었던 그 길을 걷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진리를 외면하죠. 진실한 호소는 무시되고 소수의 목소리는 소음으로 취급되며 그들이 지키려는 가치는 시대착오적이거나 무가치한 것으로 치부됩니다. 때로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 치러야 할 대가가 너무 커서 우리 자신조차 흔들릴 때가 있죠. 우리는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그리고 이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인해 손가락질 받고 외면당하고 때로는 조롱받는 자리에 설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가치는 무시당하며 우리가 붙잡고 있는 믿음은 아무 의미 없는 것으로 간주될 때가 있죠. 하지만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길을 기억합니다. 그분은 세상의 조롱과 비난을 넘어 오해와 왜곡을 감당하셨고 신성모독이라는 부당한 죄명 아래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길이 곧 생명의 길이었기 때문이죠. 우리도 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쉽지 않은 길이죠. 때로는 외로움과 고통, 세상과의 갈등 속에서 흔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미 그 길을 먼저 걸으셨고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그 길을 예수님과 함께 걸을 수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도 믿음으로 걷습니다. 우리는 세상이 비난하더라도 믿음을 지킵니다. 우리는 세상이 무가치하다고 말하더라도 진리를 따릅니다. 우리는 세상이 외면하더라도 복음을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그러하셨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선배들도 그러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 그 길을 걸으셨고 우리도 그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 그 길을 걸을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오해할지라도, 세상이 우리를 향해 믿음은 무가치하다 할지라도, 세상이 우리를 손가락질하더라도 묵묵히 걷다 보면 결국 우리를 안으시는 하나님과 예수님, 그리고 그 길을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우리 모두 함께 그 길을 걷는 순례자가 되길 소망합니다.